괜찮아 괜찮아.
Nice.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침착 냉정하게.
Nice.
어이, 어이, 냉정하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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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이. 나와 나와 돌아 나와. 옳지.
빠져나와야지.
얘네가 잘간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 괜찮아. 냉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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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정하게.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 옳지. 잘 들어가.
로까지
어, 나와 나와 나와. 옳지 나와 나와.
빠져나와 빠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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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빠져나와.
어, 옳지 옳지. 잘 보고. 빵.
좋아.
에이, 에이, 에이. 강했다 강했다 강했다.
빠져나와 빠져나와.
차이도 준혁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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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영웅아 나와. 나와. 네 머리 잡아.
하이.
아,
옳지.
빠져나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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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그렇지. 한 발 말고 짧게, 짧게.
야, 안 엉켜도 돼.
어, 왜? 킥.
보고 해.
그렇지.
아, 왜?
영웅아 침착해. 호흡해.
짧게, 짧게.
호흡해. 야 지금 허리 잘 잡고 있어.
이제 엉키지 마. 가운데 먹고.
다시 뒤로 가자.
침착하게 밀어.
아, 왜?
야, 집중해.
킥.
어, 집중해.
킥.
집중해.
그렇지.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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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잡고 있어.
안아.
호흡해 호흡해. 어.
동작이 너무
정신 차려, 집중해. 가드 올려.
아, 왜?
몸 조여, 몸 조여.
계속, 계속. 그렇지. 짧게, 짧게. 아, 왜? 킥.
킥.
에이.
킥.
Nice. 아이, 아이, nice body.
아, 왜?
영웅아 떨어져.
뒤에 또 엉켜, 엉켜. 잘 들어, 엉키지 마.
가드 붙이고.
목 딱 조이고 네 거리에서 해. 네 거리에서.
온다, 온다, 온다. 아, 예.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아, 왜?
그렇지. 아, 이게 안 돼.
영웅아 거리 지금 좋아. 엉키지 마.
람파.
Good shot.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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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래.
킥, 킥. 마지막 킥 해야지.
아, 늦게 안 돼.
이렇게 안 돼.
준혁아.
옳지, 걸렸어.
아예.
오케이.
아예.
아, 영웅아. 영웅아.
떨어져 떨어져.
잘 보고 가. 하나 걸렸어. 잘 보고 턱에 맞춰. 가슴 보고 때려.
그래.
Nice.
옳지, 얼굴로.
Nice body low까지 가.
아, 너 엉킨다, 엉킨다. 왜 엉켜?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짧게. 아, 왜? 또.
Nice. Low 가자. Go. 아이. Nice.
하이로 올려, high, high, high.
밀어. 오케이.
딱이야.
나이스. 영화 중립.
그래 그래 그래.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뒤 바로 가. 바로 한번 뒷커 가.
야, 상대방 가드 내려가잖아. 잘 보고 꽂으면 돼.
가드 올리고.
잘 보고 꽂아. 턱에. 가드 내려간다.
가드 올리고.
열어.
거리 안 맞잖아. 거리 안 맞으니까.
집중해.
길게 짧게.
야, 잘 보고 턱에 꽂으면 돼. 힘들어, 상대방 힘들어. 안 된다. 다시. 아차까지.
어, 에이.
아이씨.
짧게. 그렇지. 간다. 좋다. 발바닥.
당겨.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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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그렇지.
야, 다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압박, 압박.
야, 집중해, 몸 조여. 왜 또 흐느적거려?
흥분하지 말고 딥.
올려, 올려, 올려.
나이스.
야, 흐느적거리지 마.
손 올려. 그렇지. 발. 체중력, 킥.
나이스. 영우가 또 떨어져서 호흡해.
몸 조여. 몸 조여, 몸 조여.
어, 왜?
라운드 쓰리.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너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몸 조여, 턱 당기고.
네 거리 잡아.
가드 내려가자.
올려, 올리고.
잘 가. 뭐야?
아, 에이.
나이스.
그렇지. 아, 오케이.
야, 집중해. 오케이. 받지 마.
저, 저,
자, 투혼을 보여주는 양 선수에게 박수가 필요합니다.
아, 떨어져.
걸리지 마. 왜 받아? 같이 받지 마.
거리 잡고 해.
멀리서 해, 멀리서.
디.
빠졌어. 그렇지. 연습. 그렇지.
야, 집중해.
아, 에이. 오케이.
어, 집중해.
뭐야?
바로 들어가. 아빠. 바로 가도 바로.
야, 이, 이, 지배해.
그렇지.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이거야.
그렇지.
나.
걸리지 마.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안 돼.
붙지 마.
잘했어.
야, 돌리고 까버려, 돌리고.
야.
나이스. 너 가야지, 너 가야지.
딥 커팅.
영우가 떨어져. 네 거리 아니잖아.
야, 히어로 집중해. 마지막이야.
집중. 야, 상대방 힘 빼지 마.
얼굴로 뛴다. 얼굴로.
딥 커팅. 그렇지.
나이스.
짧게 짧게 잡아.
야, 왜 자꾸 엉겨?
마지막 라운드야, 마지막 라운드. 떨어져.
짧게 짧게 짧게.
네 거리 아니잖아. 그렇지.
당기고 받아. 당기고 받아.
발. 손 발.
라운. 영웅이 라운.
발.
발차기 해야지.
집중해.
뭐야, 이게 뭐야?
로가 로! 영우가 로!
허리 펴, 허리 펴, 허리 펴. 여기, 여기, 여기 봐야 되는데, 여기.
본 경기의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심판 전원 일치 판정승 홍코너 강영우! 자, 본 경기의 시상은 시의원 당선인이신 장.